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 일 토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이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소비자 심리가 급락하는 가운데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 등 재정 불안의 요인이 있었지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소폭 상승하며 기술주와 대형주 중심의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과 일본에서는 일본의 지디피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 미국과 이유 간 관세 협상이 진전됨에 따라 무역 갈등이 여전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위안화 절상과 정부의 부양책 재개를 통해 내수 활성화를 노리고 있으나 알리바바의 실적 부진 등 경쟁 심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주식시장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주 영 점 칠 퍼센트 소폭 상승하며 기술 및 에이아이, 로봇 관련 종목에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로봇 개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사업 강화, 아마존의 첨단 로봇 시스템 도입 등 기술 혁신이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외식업 분야에서는 비제이에스 레스토랑이 최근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등 소비 회복에 따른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옵션 만기와 무역 협상 기대감 속에서도 단기 상승 모멘텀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한국 주식시장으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코스피는 기관의 순매수와 외국인의 순매도 상황 속에서도 대형주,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은 기술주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잡히고 있습니다. 전력 및 에너지 섹터에서는 한국전력이 전기요금 인상 기대감으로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주목받고 있으며 음식료 분야에서는 삼양식품의 양호한 일 분기 실적과 라면의 날 행사로 인해 농심 등 수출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조선 방산 분야 역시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 단기 변동성에 대비한 분산 투자 전략이 요구됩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리지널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과 가치 저장 자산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짝퉁 비트코인과 하드포크 코인에 대한 투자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더리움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의 흐름에 연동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소액 배분과 함께 체계적인 손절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투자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에이아이, 로봇 기술을 선도하는 테슬라, 엔비디아, 아마존, 그리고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비제이에스 레스토랑에 주목해 보시길 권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조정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하며 목표 주가 설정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전력 에너지 섹터의 한국전력과 함께 음식료 분야의 삼양식품 및 농심, 그리고 반도체 업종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를 중심으로 분산 투자하는 전략이 유망합니다.
특히 저 피비알주, 즉 지주사, 은행, 증권주에 중점을 둔 포트폴리오 구성이 시장 안정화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분야에서는 단기 변동성에 대비하여 포트폴리오 내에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소액 배분을 추천드립니다. 오리지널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정부의 규제 변화와 투자 위험을 신중히 모니터링하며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경제 전반의 불확실한 요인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 금리 변동, 지정학적 긴장에 대비해 리스크 관리 전략을 탄탄하게 세워야 합니다. 각 시장의 핵심 지표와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점검하며 상황 변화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미국과 한국 증시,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최신 동향과 투자 전략을 종합한 것입니다. 단기적 기회와 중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모두 고려한 분산 투자 전략으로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